오. 자, 누르면 시작 아니에요?
야, 그럼 공평하게 정국이가.
자, 오케이.
와, 와, 실감 나지?
우와.
와.
이렇게. 오. 오. 얘 뭐야?
초코 케이크 가지고.
그는 초코 케이크를 좋아했습니다.
생크림 케이크라서 화났어 지금.
야, 지금 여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여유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예.
초코 케이크 맛있지.
빨리 올라가세요.
그만 올라가.
2분 지나가겠어요.
아. 자, 이렇게 자만하다가 집니다, 정국 씨. 네?
오케이.
하나 더.
일단 일단 야, 있다.
뒤에 봤는데 없는 거 아니야?
오, 먹어.
먹어, 먹어 빨리.
이렇게 먹는 거구나.
예. 야, 오케이, 끝. 와, 대박이다 진짜.
야, 끝났다.
아, 와, 야, 네가 진정한 VR을 즐기는 자다 이거는.
아, 야, 너무 재밌다 이거.